3이 정답입니다. 자, 함수 fx에 대하여 fa는 3을 만족시킬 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. 자, 얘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면 fx 플러스 1을 t로 치환을 한 다음에 치환적분 이용을 할 거야. 얘를 t로 치환하면 왼쪽에서 f'x dx는 dt라는 식이 나오겠지. 그래서 얘를 구하기 위해 요거 fx, x로 싹 미분을 해주면 윗끝이 x가 아래끝이 상수면 여기 피적분 함수에다 대입한 2x제곱 더하기 1분의 1과 같다라는 거야. 그래서 얘가 2x제곱 더하기 1분의 1로 싹 바뀌면 얘가 dt랑 같다. 즉 얘가 dt다라는 거죠. 그래서 integral ln t dt로 싹 바뀌고요. 그 다음 이제 아래끝 윗끝 찾아야 되니까 x 대신 1 넣어주면 f1 더하기 1이 아래끝, f1은 x 대신 1 넣어서 윗끝 아래끝 똑같으니까 0. 그래서 이때의 t는 1이 되는 거고, x 대신에 a 넣었을 때 윗끝 x 대신에 a 넣어주면 요 값이 3이다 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3 더하기 1인 4가 윗끝이 된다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이제 요거 lnt 공식 외우라고 했죠? t lnt 마이너스 t 1부터 4까지 4 ln 4 마이너스 1 ln 1 마이너스 4 빼기 1 0에서 사라지고 2의 제곱 8 ln 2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죠. 8 ln 2 마이너스 3.